아, 네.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안건을 내신 분들의 관련해서 내용이 아니고 지금 1호안하고 2호안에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거기에서 약간 좀 건의사항이 있어서 일어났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이 건을 일단 처리를 하고 그 다음 건을 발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예.
예, 집중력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송경령 수석부회장 복수 선출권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없으므로 여러분께 복수로 수석부회장을 복수제로 하는 안에 대해서 여러분께 동의를 구하고자 합니다. 송경련 수석부회장 복수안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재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송경련 수석부회 기타 안건 송경련 수석부회장 복수 선출권에 대해서 만장일치로 가결 복수로 하게 되는 것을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오늘 신년회이기도 하고 금년에 사업계획을 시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따로 수석부회장님을 선출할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수석부회장을 선출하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동의를 구해서 수석부회장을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수 수석부회장이 한 명이 돼야 될지 두 명이 될지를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이 복수가 되면 두 명인지 세 명인지 그걸 정하겠습니다. 자, 발언을 해 주십시오. 손을 들고 발언해 주십시오. 손을 들고 발언을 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국위의 수석부회장을 맡고 있는 이시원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수석부회장님이 여자분 한 분이시던데 두 명보다는 세 명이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자 한 분, 남자 두 분 이렇게 했으면 원만한 송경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 분 추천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른 분 의견 있으십니까? 자, 송경련 수석부회장을 세 분으로 하자는 안건이 나왔습니다. 그걸 동의하시면은 의사를 표해 주십시오. 재청이십니까? 자, 그러면 송경련 수석부회장을 세 분으로 해서 여러분들 동의를 구했기 때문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복수는 아까 안건이 채택이 된 거고요. 이 자리에서 두 분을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을 추천받겠습니다. 네.
어차피 제가 그 제청을 했던 사람이고요. 저는 송경연 8기 선홍수입니다. 우리 8기의 그 회장님을 맡고 계시는 이명훈 회장님을 수석부회장님을 추천합니다. 우리 이명훈 회장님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8기에서는 어떻게 보면 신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laughs> 또 우리 8기가 지금 현재까지 잘 리더해서 정말 골든 8기로 거듭나기까지는 우리 이명훈 회장님이 큰 디딤돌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송경련 전체의 어떤 모든 것을 끌고 나가는 데에서 있어서도 우리 이명훈 회장님의 어떤 큰 그 어떤 리더십이 상당히 발휘된다면 송경련이 보다 더 발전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추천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명훈 회장님을 추천합니다. 예.
8기 현재 회장님이신 이명호 회장님을 수석부회장으로 추천하였습니다. 또 다른 분 추천받겠습니다. 없으신가요? 네.
저는 지금 그 수석부회장님께서 2기도 지금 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8기에 추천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그 10기 박성수 사장님을 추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성수 사장님께서는 10기이기 때문에 많은 그 우리 송경련 어른님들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옆에서 지켜본 바에 의하면은 송경련을 위해서 기부도 하시는 것을 많이 봤고요. 특히 이제 그 최근에 산악회에 갔을 때 산악회 회원들을 위해서 그 자리에서 거금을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또 송경련 FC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그 송경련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송경련 회원들을 위해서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그런 그 음식점에서 많은 그 대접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송경련의 발전을 위하고 회원들의 어떤 단합을 위하고 그런다면은 이런 분이 수석부회장으로 한 명쯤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예.
저 명예회장입니다. 우선 그 절차상의 문제를 좀 지적 좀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송경련 운영규정 5조 이번 선출에 보면은 제가 읽을까요? 의장님, 수석 부회장은 총회장이 추천하여 임원회의 참석 인원 과반의 찬성으로 선출한다고 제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막 중구난방으로 선출한 거는 차라리 이 임원 선출 제5조 규정을 바꾸든가 먼저 선 바꿔서 선출하는 게 맞, 자네 규정이.
네, 잘 알겠습니다. 그 부분에 관련해서 명 회장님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정관 개정안 그 5조에 해당되는 부분이 아까 수석 부회장을 복수로 하겠다라는 개정안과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 안건을 오늘 채택을 먼저 해주셨고, 그래서 이미 그 자체가 개정된 겁니다. 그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나머지 부분들을 이제 선출을 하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이명훈 회장님과 박성수 식기 대표님께서 추천이 되셨습니다. 또 추천하실 분 계신가요? 예, 없으시면 두 분을 여러분들께서 동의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봐 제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명훈 회장님과 박성수 대표님께서는 잠깐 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